와, 진짜 고난이도다 여기는. 와, 이게 어떻게 깔아야 되냐? 뭐야? 두꺼비가 화석이 됐어. 뭐야, 뭔데? 안에 아저씨들은 저렇게 자고 있어. 그냥 이게 맞나 싶다. 그냥 어머니들만 다 하고. 열악한 건 매한가지인데 다 이제 어머니들밖에 없어. 남편분들은 집에서 자거나 없고. 이게 완전 모계사회라 그러더라고요. 어저께 진짜 피곤했나봐. 그냥 뻗어버렸어 오자마자. 목소리도 안 나오고. 오늘 이제 가장 빡센 하루. 애들 머리 감겨주는 거랑 장판 까는 일이랑. 아, 어제 진짜 너무 힘들었어. 변식 맛집이다. 소시지가 입이 아플 정도로 짜네. 잠이 확 깼어요. 다시 왔다. 다시 왔어. 다니엘. 아니야. 이제 마을에 어려운 사람들이 바닥, 시멘트 바닥에서 잔대. 시멘트 바닥. 장판을 공사해서 장판 깔아주기를 한답니다. 맨바닥에서 자는 사람들, 그냥 집이 맨바닥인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찾아가서 장판 깔아주기를 한대요. 나는 이게 그냥 무난한 게 낫지 않나, 그지?
있어. 안에 있어.
오늘 날이 어우 무거워. 날이 덥지 않아서 다행이야. 날이.
One, two.
야야, 천천히 와, 천천히 와.
One, two.
천천히 와.
One, two.
천천히 오라고.
One, two.
우와, 가깝다 이 집. 첫 번째 집이니까 나는 고르자면 요 장판이야.
이거 할까요? 그러자. 이거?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아이고, 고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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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이 그냥 시멘트 바닥이야, 시멘트 바닥. 여기서 그냥 잔대요. 얘를 안 빼고 요 밑으로 네, 이렇게 따면 될 것 같아.
밑으로 간대?
따. 아니, 쫙
쫙 들면서 이렇게 쭉 들면서. 요한아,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이렇게 하고 안으로 어차피 잘라야 돼.
어차피.
네.
근데 여기가 이렇게 되는데
이거 붙여야 돼요, 벽에. 하고 네, 어차피 여기 자르고 지금 바로 못 붙여요.
벽에.
일자로 하고 얘 이렇게 하는 게 낫지, 그지? 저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바닥 다 깔았어. 이거 어떻게 하나 했는데 깔끔하게 그래 다 했어요. 와, 시멘트 바닥이었는데 그래도 까니까 깔끔하다. Good, good. 아이빠. 잘 지내? 그래도 애기 집이라 장난감도 조금씩은 있네. 아이고, 애기 이뻐라. 시멘트 바닥이었던 게 그래도 바닥이 됐어. 아, 힘든 건 아니고 땀이 너무 나. 더워. 오늘 나 더운 날도 아닌데. 요런 집이었어, 요런 집. 와, 두 번째 집으로 출발. 첫 번째 집 clear. 이제 할머니 집, 할아버지 집에 있을 것 같은 장판색만 남았어. 이렇게 네 조로 나눠져 가지고 지금 12가정의 집에 장판을 깔아주고 있거든요. 근데 막 바퀴벌레 나오고 이럴 거랬는데 첫 집은 그나마 좀 깨끗했던 것 같아. 이 정도면 할만할 것 같은데 두 번째 집 저 걱정돼. 아까는 날이 선선했는데 엄청 더워. 땀이 비 오듯이 나.
May hawak ng isang ramen.
아, 허리 아파. 어우, 진짜 무거워. 생각보다 무거워. 꽤 멀리 가는데. 어이, 고양이들도 엄청 많아. 미야옹. 헬스장이다, 헬스장. 헬스장이 나왔어, 헬스장. 와. 아, 이 집인가봐. 헬스장 옆집. 헬스장 옆집. 집 한번 들어가 볼게. 오, hello. Kumusta? 여긴 장비가 좀 많네. 가구가 좀 많아요, 이 집은 가구가. 그래서 쫙 청소해놨었어. 이런 집에. 그래서 바닥이 다 시멘트죠. 네, 여기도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요, 괜찮아요.
Slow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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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ly.
아, 그래, 한번 해봤다고 노하우가 좀 생긴 것 같아. 첫 집에서 조금 해봤다고. 얘랑 똑같은 길이로 잘라서 가자. 그지?
똑같은 길이로
잘라서 아예 처음부터?
이걸로 어차피 길이 똑같아 보이니까.
라인 보고 자르는 거다, 라인.
개구리 나왔어. 개구리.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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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개구리, 아, 개구리. 아, 못 찍었다. 개구리가 나오고 막 바퀴벌레 나오고 난리 났어 지금. 오, 개구리. 오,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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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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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오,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Frog, frog.
개구리 잡지도 않아. 개구리가 나왔는데 잡지도 않으셔. <laughs>
예.
No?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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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g frog.
움직이지도 않아.
No?
아, no.
No?
뭐야? 두꺼비가 화석이 됐어.
뭐야 뭐야 뭔데?
목사님 겁쟁이. <laughs> 상당한 겁쟁이.
난 너무 놀랬어. 개구리가 나한테 뛰어 올라왔어. 이게 오!
이야, before 깔끔하게 잘 깔았죠.
2% 더 하실 거예요?
<laughs> After. 조용. 이야, 잘 깔았다. 아, 진짜 잘 깔았어. 한 시간씩 걸리는 것 같아, 한 집. 갑니다, 마지막 집. 자, 이제 마지막 집. 마지막 집을 향해. 와, 이게 이래 마을이. 이 바티아란 곳이 원래 마닐라에서 쓰레기를 줍고 살던 사람들인데 마닐라에서 이쪽으로 이주시켰어. 그 쓰레기 줍고 살던 사람들을. 아, 여기도 시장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네. 이거 시장이에요, 시장. 보니까 여기 막 가게들이 즐비해 있는데 뭐 파는 건 많이 없는데 이거 시장 같아. 안녕하세요.
마셔요.
<laughs> 안녕하세요.
마세요.
고맙습니다. 요요요요.
요요요요. 요요요.
<laughs> 귀여워.
요요요요요.
홀? 또 홀? Last time, last 홀.
오, good. 와, 제일 열악해 보이는데.
한번 상황 봐봐. 안에 뭔데?
우와, 여기가 제일 고난이도일 것 같아. 와, 진짜 고난이도다 여기는. 마지막 집이야, 마지막 집. 와, 이게 어떻게 깔아야 되냐? 여기는 장판을 어떻게 깔아야 돼? 어우, 최고 난이도인데 이거 각이 나오네.
어디 라인을 자를까요?
그냥 한번 자르고 한번 더 자르겠습니다. 실수했어 내가. 너무 짧게 잘라가지고 다 떠버렸어.
그 문 쪽은요?
먼지가 하도 날려서 재채기가 계속 나. 오, 안에 아저씨들은 저렇게 자고 있어 그냥. 와, 진짜 이게 맞나 싶다. 이렇게 어머니들만 다 하고 아저씨들은 다 자고 있어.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사실 모르겠어. 마약이나 도박에 중독돼 있거나 그냥 탱자탱자 놀거나 둘 중 하나야.
오케이.
와, 힘들어. 끝났다, 끝났어.
다른 주들 아까 저기 물 가지러 갔을 때 끝나 있더라고요.
아, 진짜?
진짜 우리가 제일 힘들었구나.
우리가 제일 열심히 한 거 아니야? 진짜 마지막 집은 너무 헬이었어. 아, 고생했어.
Bye.
Bye. Bye bye.
오, 초록이.
어, 초록이 발 괜찮아?
오.
어제 다리 다친 친구. 이거 신발도 저희가 사줬어요 어제.
Good shoes, good shoes. 아, 아이고 웃었어. 아이고 웃었어. 아.
장판 깔기가 끝났습니다. 세 집 정도 하는데 2시간 반에서, 아니 열악한 건 매한가지인데 다 이제 어머니들밖에 없어. 남편분들은 집에서 자거나 없고, 이게 완전 모계사회라 그러더라고요. 모계사회고 좀 그래도 멀쩡한 집안이에요. 뭐 도박 중독에 빠지거나 마약 중독에 빠지거나 한 집은 아닌데, 근데 이 필리핀의 일상이라 그러더라고요. 이 바티아 지역의 일상이에요. 그냥 아이들을 방치하고 그냥 알아서 크게 하고, 아까 그 JJ라는 초록이 친구, 그 친구도 집에서 하도 방치해놔가지고 애가 발이 다 찢어졌는데도 신발 하나 없이 다녀요. 냄새 나고 막 더럽고 이거는 물론인데 아이들을 안 돌보는 게 가장 좀 마음이 아프고 그래요. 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가기 싫다. 아, very very good. Very very fantastic. Here for you. Here is hairband. Hairband, okay? 아, 멋있어. Good. You okay? Yeah, good. 멋있어.